안녕하세요, 우리 시민님들. 자, 지금 현재 기준 7월 말인데요. 비가 한참 오다가 갑자기 엄청 더워졌어요. 와, 진짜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 동남아나 여기나 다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자, 오늘은요. 자, 우리 오리지널 카드 8번 카드죠. 스트렝스, 힘 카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기는 애니메이션화된 화풍으로 만든 힘 카드. 똑같은 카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작가님들이 하나는 케이타로 작가님, 하나는 우리 케이타로의 서브 작가님, 이렇게 해서 똑같은 거를 화풍을 다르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우리 10번 오리지널 카드, 얘는 9번 애니메이션화 카드. 두 개 보면 똑같은 그림인데도 화풍이 달라요. 이렇게 그림이 화풍별로 다른 느낌. 똑같은 그림인데 완전 다른 화풍. 자, 힘카드는요, 의지를 나타내요. 뭔가 불굴의 의지. 그래서 힘은요, 우리 힘, 의지를 나타낸다. 우리 AMC 재단이 목표로 하는 메타버스로 가는 길, 이 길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파워, 의지를 할 수 있는 힘을 주는 카드다. 그래서 우리 소울님들, 그리고 원쌤을 아는 우리 원쌤을 아는 분들, 그리고 우리 부자특별시 시민님들 모두 모두 오늘 이 힘카드 받아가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는, 날이 습하고 덥지만 오늘 하루도 즐겁고 재미있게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는 의지를 담은 힘카드 선물해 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말이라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말을 하는 사람이 가식적이지 않고 진심을 담아갖고 이렇게 내어주는 거 너무너무 고맙죠. 우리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자, 우리 스케줄 한번, 일정 한번 볼까요? 일정. 현재 24년 7월이에요. 7월 말. 곧 8월이죠. 이제 뭐 8월 하면 말복 있어. 아우, 엄청 더워. 올 여름 습하고 덥고 비 많이 오고 많이 많이 힘든 여름인데 이제 곧 이 여름도 어느덧 가게 돼 있어. 9월달 넘으면 이제 좀 찬바람 불죠. 그래서 지금 영상 작업을요, 한 2분의 1, 50% 가량 했어요. 우리 부자특별시 영상을 반 정도 했고, 편집 다 하고 9월에는 9월 추석 들었네. 추석이 있어서 9월에 못하고 대망의 10월 오프라인. 자, 오프라인 사업 설명회. 요때 투자 받죠? 투자. 자, 우리 AMC 재단이 가고자 하는 미래 방향성, 그리고 현재까지 나온 리포트, 그리고 펀딩, 후원, 미래에 투자하는 거죠. 미래에 투자. 이거가 핵심일 거예요. 자, 근데 우리 AMC 재단은요, 지금도요, 플랫폼이 완성도가 매우 높고요. 갖고 가는 테마가 뭐예요, 우리가? 우리가 갖고 가는 테마는 바로 즐거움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면 즐겁고 기대되고 누구나 자아 성찰, 나를 찾고요. 실현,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실현하게끔 만드는 재미있게 그런 삶, 요걸 닮은 플랫폼이다. 메타버스로 가는 플랫폼. 자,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는 이미 정해져 있다. 내가 언제 어떻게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르겠지만 현재부터 미래까지 내가 나를 찾아가고 나를 성찰하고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를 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제공한다. 이 플랫폼 안에서. 그래서 기회 제공이죠. 기회 제공. 그러려면 우리는 결국 의지가 있어야 되고 갖고 있는 힘이 있어야 이 모든 계획들을, 일정을 착착착 소화해 낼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너 개인이 아닌 우리라는 밴딩이 필요하다. 그 시작을 언제 한다? 자, 2024년 10월 오프라인에서 사업 설명을 통해서 우리가 정식 출범을 한다.
출범할 것이다. 어때요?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제가 우리 영상 교육 커리큘럼에 내가 우리 부자특별시를 만나고 알게 되고 여기를 선택함으로써 내 인생이 변곡점 180도 바뀌는 그 시작을 기회를 줄 것이다. 여러분들은 이미 그 기회를 이 코앞까지 다가서고 있다. 그래서 기회를 잡는 건 언제나 내 스스로, 본인 스스로 이게 과연 내 미래의 희망이 될지 본인 스스로 와서 알아보고요. 얘에 대해서 가치를 느껴야 돼. 직접 눈으로 봐야죠. 눈으로 보고 평가하고 선택하시면 끝. 자, 우리는요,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이끌고 가는 제가, 원시장이, 원의장이, 원쌤이, 이렇게 우리의 큰 조직을 앞으로 끌고 가는 리더가 되는 것이고요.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만남이 있고요. 그 만남 안에서 긍정적인 사고, 에너지, 이게 다들 시너지로 바뀌어 갖고서 함께 즐겁게 재미있게 목표하는 대로 갈 것이다. 그 안에는 우리의 메인 부자특별시가 있다. 부자특별시. 말 그대로 우리 1차원적이지만 우리 부자특별시에는 이런 긍정적이고 함께 미래를 꿈꾸는 인맥 네트워크이다. 자, 꿈꾸는 인맥 네트워크이다. 너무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요, 누누이 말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우리 원시장이 잘못되고 있다 판단하시면 그냥 가세요. 말리지 않아요. 함께 좋은 거 누리면서 즐거움을 나누고 기쁨이 배가 되고 이런 것을 하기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정적이거나 이거 사기네 뭐 어쩌고저쩌고 그냥 가세요. 이 안에서 우리라는 이름 안에서 꾸정물 튀기지 말고 그냥 가세요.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런 데 찾아가세요. 말리지 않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저는요, 오고자 저와 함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 갈 거고요. 제 모든 것을 다 내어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도깨비 보면 다 내어 주어라 라고 하죠. 이게 삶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삶.
자, 이렇게 제 의지를 열심히 프리젠테이션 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시민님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공통된 목표의 방향성을 긍정적으로 우리 부자특별시에서 우리 AMC 재단과 함께 진화하고 발전하고 돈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고, 그래서 컨셉, 우리 목표 오프라인 출범식은 24년 10월 중에 미리 이제 공지를 할 거고요. 공지를 할 거고, 장소는 원주 인터불고 지금 호텔에서 100에서 200명, 그리고 현장 등록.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컨셉을 잡고 있다. 자, 장소는요, 강원도 특별자치도 원주시 인터불고 호텔, 그리고 인원수는 뭐 예를 들어서 100에서 200명. 너무 많이 받으면 너무 복잡해. 그래갖고서 100명에서 200명 현장 등록 플러스 알파로 둘 거고요. 그래서 시간은 10월 중 이제 공지를 통해서 이제 참여자 사전 등록, 이게 중요해. 우리도 이렇게 장소를 섭외하고요. 몇 명이 올지 알아야지. 규모를 정하니까 사전 등록을 할 거다. 사전 등록. 그래서 티켓 비용이 사전 등록을 하면요, 10만 원 생각하고 있어요. 자, 항상 원시장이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내가 어떤 기회를 잡고자 하면요, 그 기회의 가치에 맞는 돈을 지불하지 않고는요, 그 공짜는 공짜만의 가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떤 약속인 거예요. 약속. 약속. 그래서 10만 원을 하면요, 물론 여기에 식대 들어가고요. 선물 들어가겠죠. 선물. 요게 아마 10만 원 이상의 가치가 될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날은요, 프리젠테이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업 전체적인 아젠다가 사업 방향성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거고요. 자, 뭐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이 디테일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펀딩, 후원 A, B, C 그룹. 그래서 A는 100만 원, B는 1000만 원, 그리고 C는 1억 원, 그리고 뭐 D, 뭐 VVIP 뭐 있을까 모르겠는데 요거는 뭐 일단 생각을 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VVIP, 그래서 X는 1억 원 이상 이렇게 후원을 받을 거고요. 제가 약속을 해드리는 거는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내가 이 AMC 재단이 갖고 있는 부자특별시 K타로에서 우리가 꿈꾸는 목표, 방향성, 미래, 그리고 메타버스로 가는 길의 완성, 여기에 대해서 큰 5가지의 사업 아이템이 있죠. 빅5, 빅5를 이루는데 제가 약속을 드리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가진 방업 지분 51%를 제외하고 49%를 지분을 시드권을 줄 거예요. 자, 근데 누구나 다 드릴 수는 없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에 등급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고요. 모두 다 동등하게 하는 건 공산주의고요. 우리는 자본주의, 민주국가였기 때문에 기회는 등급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최소 1억 원 이상 그룹의 VIP 후원자는요, 아무래도 지분의 시드권을 갖고 있다. 우리의 목표가 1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0.1%의 지분의 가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 똑같은 정보의 오픈, 기회 제공에 기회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드리는 거예요. 내가 어떤 선택하고 어떤 만큼의 어떤 등급의 투자를 하는지는 본인이 그 가치에 맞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AMC 재단은요, C등급 이상이 되는 자, 지분권자, 지분을 살 수 있는 뭐에? 빅5 사업에 지분을 살 수 있는 거. 요게 이제 대략 뭐 50%라고 보고요. 우리가 네 가지의 사업이 있으면 200명, 대략 200명 정도가 지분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따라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 사업 방향성, 자, 우리가 파워, 어떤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1년, 자, 24년 10월부터 1년이 지난 시점, 25년 10월, 우리가 이제 요때도 오프라인 행사를 하겠죠. 자, 이때는 이제 잔치날이죠. 잔치. 어떤 잔치? 돈잔치. 자, 지금 요 후원하시는 분들은 자, 25%에서 50%의 이자 수익. 딱 1년 되는 시점에 25에서 50%, 뭐 차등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그래서 25% 이자 수익을 언제 받는다? 이때 받는다. 그러면 돈잔치가 시작되고요. 이때 뭐가 된다? 자, 자격을 증명했어요. 우리 AMC 재단의 원의장은요, 우리 후원자, 우리 투자자, 펀딩을 하시는 우리 VIP 후원자분들께 증명을 하는 거야. 증명. 아, 우리 AMC 재단은 약속대로 이렇게 이자 수익을 실현합니다. 자, 약속을 지켰습니다. 이게 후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약속을 드리는 거고 실현시켰다. 증명하는 시간이 딱 오면요. 그때는 우리 후원자분은 이자 수익 받고요. 그때 이제 뭐가 사실 이거 쟁탈전이죠. 자, 검증이 됐으니까 우리가 검증이 됐으니 이제는 지분을 살 수 있는 쟁탈전. 뭐 사실 저도 그래요. 뭐 우리가 뭐 다 모두에게 나눠주고 싶은데 시장의 경쟁에 의해서 저는 다 맡겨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미래 방향성의 힘. 자, 25년 10월 오프라인 행사 때 이자 수익 받아서 행복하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25년, 26년, 27년, 28년, 욕 같아요. 28년, <laughs> 그쵸? 29년.
딱 하면 뭔가 우리가 2030년 이후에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콧바람이 날 수 있는, 우리가 함께 연을 맺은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이 재미있고 행복할 수 있는 거죠. 그런 플랫폼을 더욱 더 완성도를 높이고, 그리고 그때 되면 뭐 해야 돼? 진짜 우리가 사회적으로 이런 재미있는 아이템을 기반으로 부를 창출하고 말 그대로 부자 특별시의 시민으로서 우리가 얻은 게 많아. 그러면 뭐 해야 돼 이제? 우리는 저 밑에 우리보다 기회가 없었던 분들한테 좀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거는 어찌 보면 가진 자가 어떤 저 밑에 있는 나보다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이렇게 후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사업 많이 할 거예요. 우리가 목표에 어느 정도 도달하게 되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이런 데도 후원 사업을 많이 할 계획이에요. 왜냐하면 어느 자리에서 이렇게 과정이 있었고요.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어떤 목표점에서 내가 더 이상 어떤 부에 대해서 갈망하지 않고 내 능력껏 하에서 뭔가 이뤘을 때 이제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어차피 우리네 인생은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불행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건강한 사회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물론 어디까지나 뭐 어떤 정의 뭐 이런 건 없습니다. 내가 해야 된다고 느끼고 판단했기 때문에 하는 거지. 얘를 우리 원 시장이 내가 이렇게 하니까 우리 시민님들도 같이 하세요. 이건 아니에요. 내가 진정한 마음으로 해야겠다 마음 먹은 사람들하고 후원 사업하면 돼요. 그러면 행복한 지구, 사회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소울님들, 시민님들, 너무너무 지금 당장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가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갑니다.